예, 반갑습니다. 유한호자입니다. 오늘도 리플레이 하나 가져와 봤는데 성공이었고, 보통은 이제 여기서 드롤이면은 드롤 던져라라는 마인드로 이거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어차피 드롤 맞아봤자 관련이 없는 패여가지고 드롤도 은근히 환경에 있는 카드고. 근데 일단 살로니를 가져왔고 누가 봐도 낙인이죠. 파방까지 보여줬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오라를 냅둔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졌어. 그래서 파병에 이제 세트를 하고, 상대는 페인 보여주고, 페인을 왜 먼저 보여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초래신 발동에 해문을 가져오고, 여기서 저는 개기일식으로 덮으면은 할만한 거 아닌가 싶어서 덮어놨고, 해문 발동에 이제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 상대가 만약에 초래신 대신해서 깰 게 있다 그러면 깨버린 다음에 그 로터스가 가져오면서 가져가면은 특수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로니로 막으면 되지 않나? 또 이런 생각 막 하고 있었는데, 일단 하는 건 상대가 한 거는 스커머였고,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리터랑 이제 돌리면서 유벨이 나오고, 얘도 특수했는데 왜 나온지는 잘 모르겠고, 예. 그래서 1도로 보고 나서 배틀 들어갔으면 기랑수 쏠 뻔했는데 그게 아니어서 아쉬웠고, 그래서 배틀에 발동에 없으셔가지고 지금 잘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쓰면은 페뇨유가 도망가면서 발동하는 걸로 깨고 하면은 필드 하나 지키면서 또 나오기 때문에 안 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내 예쁜 루벨리오나 해서 하나 알겠죠. 얘는 융합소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나균 일소에 뭐 저저저 해가지고 3전에 호를 키겠다 이런 게 안 돼가지고 넘어가게 됐고, 그리고 그 상태가 이제 지속됩니다. 예, 엔드요, 예, 드로우요, 엔드요. 예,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상대는 이제 패트랩 위주로 잡았다라는 거 정도 눈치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다 이제 할 게 없어서 상대 이제 증지 내리고 배틀이요 이제 500 데미지. 저도 이제 상대 이제 뭐 발동을 좀 유발하고 싶었었는데, 유도하고 싶었었는데 안 하셔가지고 그냥 나균 일수에서 한 대 때리고, 또 엔드요 하고, 이제 전투 파괴는 안 당하지만 이제 데미지도 안 받지만 페인이 없기 때문에 있었고, 마침내 이제 잡힌 게 잡혀가지고 기염으로 하는데, 여기서 했던 거는 상대가 뭔가 효과 발동하면은 이제 3호로 3제 해가지고 한 다음에 킬 보면은 딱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마인드거든요.
반짝에 당연히 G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고 G를 일수했으니까 당연하죠. 그러면은 아, 여기서 뺏은 다음에 라이프 6700만 어떻게 맞추면서 때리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3전도 발동에 3전 해제로 가져오고, 근데 이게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었던가 싶기도 하네요. 예. 상대 필드에 비인 것으로 체인이 걸렸을 때 발동 안 했어요. 어? 포영이었으면 세트를 했을 텐데 뭐였을까? 알비온 발동에 와, 파괴되고, 그래서 저기서 일소권으로 이제 재물 소환, 어둠에서 소환했죠. 예. 여기까지 생각해서 일부러 살로니르를 안 썼었어요. 융합 소재로. 원래 혁원용 간 다음에 살로니르 해가지고 가면은 낙용이잖아요. 그래서 평나까지 하고 쿠엠을 특소까지 하면서 가면 좋았을 것 같긴 했는데 그렇게 하진 않았고, 그리고 페인을 또 발동하는 거에 보통 유벨이 페인을 3곽하진 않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도전해보자 싶어서 그 가키를 갈까 해다가 상대 패가 엄청 많았잖아요. 아, 이거 100% 우라라다 싶어가지고 가키는 우라라를 맞으니까 바레레프로 가서 바레레프로 깼죠. 바레레프까지는 상대 체인 없었고, 3전해제 발동에 상대는 드로우를 받고 일소에 소환신에 상대 정보는 이제 패 수호유 저관장, 예. 남은 세계는 모르는 패. 페인이 없기 때문에 공격해봤자 의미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또 묘지에 융합몬스터 간 걸로 기염과 흑성녀 회수하고, 단죄 흑일용 먼저 보여준 거는 조금 아쉬웠나 싶기도 해요. 예. 낙인융합에 증지 맞아도 오케이라는 느낌이었어요. 어차피 묘지에 융합 몬스터 있었고 니비루 각만 안 주면 됐었고 저는. 근데 우라라 맞은 거? 오케이, 그럴 수 있지. 근데 묘지에 낙윤이 있기 때문에 삼전해호로 순백의 낙인 닿아서 순백의 낙인으로 미라지드까지 닫고, 이제 그러면 빈검용까지 2소환, 그리고 혹시 몰라서 쿠엠으로 발동에 3소환. 그리고 상대 이제 페노유 믿고 가는 거죠. 배틀에 발동에 여기서 메르쿠리에를 빠, 여기서 가면 체인이 없다, 그죠?
이제 알미라지가 도망칠 수 있으면 도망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럼 째면서 뭐가 그나마 달라질 수 있었나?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사실 타점이 넘었어 이미. 그래서 이 지독한 지옥 게임에서 해서 10연승까지, 물론 점수가 1500에서 10연승한 점수인 대략 한 1570에는 못 도달했어요. 왜냐면은 아래서부터 올라와서 50이니까 10연승이니까 뭐 그래도 중간중간 한 판씩 하고 있는 게 재밌게 잘 먹히고 있네요. 덱리는 그냥 그대로 쓰고 있어요. 뭐 좋은 덱리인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써보시면서 사실 낙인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한테 맞는 덱리를 찾아갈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